안녕하세요, 오제홍입니다. 이번에 이 혐오와 한국교회라는 책에서 학력주의와 학벌주의 그리고 한국교회라는 제목으로 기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특별히 이 혐오라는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학력주의 또는 학벌주의에 대해 언급하려고 했던 이유는, 현재 한국 사회에서도 학력 학벌주의가 문제가 되고 있고, 또 교회 안에서 이러한 똑같은 문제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어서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려고 이 주제에 대해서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사실 학력 학벌주의가 오랫동안 우리나라에서 사회 문제로 지적이 되어 왔는데, 사실 해결의 실마리를 찾지 못하고 있고, 또 안타까운 것은 이런 문제들이 교회에 고스란히 문제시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글을 통해서 과연 무엇이 문제이고 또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해결 방안이 무엇인지 한번 고민을 해보려고 글을 기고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학력 학벌주의란 우리나라에서 흔히 일컫는 학력 학벌주의는요, 학력이나 학벌이 절대적인 기준으로 적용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산업화가 되어가면서 도시로 사람들이 이동을 많이 했는데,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 가운데서 적절한 인력을 선출하기 위해서는 기준이 필요했겠죠. 그래서 학력이나 학벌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사용을 해왔는데, 이것이 절대시 되다 보니까 학력 학벌주의로 발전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뜻을 좀 구분을 해보자면요, 이 학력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교육의 정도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를 나왔느냐, 중학교를 나왔느냐, 이런 정도를 얘기한다면 학벌은 이제 어느 학교를 나왔느냐가 되겠죠. 그래서 학력 학벌주의라고 하는 것은 높은 학력, 그러니까 대학교나 대학원 이상을 석사, 박사 정도 되겠죠. 학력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 학력주의고, 학벌주의는 어느 특정 대학을 나왔느냐 안 나왔느냐를 가지고 기준을 정하는 것이 학벌주의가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학력주의에 근거한 학벌주의 사회라고 정의를 합니다. 결국 대학 이상은 나와야 하고 또 어느 정도 name value가 있는 대학을 졸업해야 한다는 뜻이겠죠. 2012년도 영국 이코노미스트의 기자가 우리나라를 one shot society라고 규정을 했는데요. 이 말은 무엇이냐면 대학의 간판, 어떤 특정 대학을 나왔느냐 나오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사회로 진출하는 길이 달라지고 그것으로 성공과 실패가 결정된다라는 뜻에서 one shot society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가 학력주의에 근거한 학벌주의 사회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런데 더 문제는 이러한 학력 학벌주의가 아주 구조적인 문제로 자리매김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미 틀이 정해져 있어서 일단 사회 구성원이 되면 이 틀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제가 이번 글에서 프랑스의 사회학자 부르디외의 사회학 개념 몇 가지를 인용을 했는데요. 첫 번째가 상징적 폭력, 그리고 두 번째가 오인, 그리고 세 번째가 아비투스입니다. 상징적 폭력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폭력인데요. 계속 강압적인 어떤 무언가가 우리의 그 뇌나 인식을 계속 자극하게 되고, 그리고 오인이라는 것은 그것으로 이제 내가 자발적으로 비판적인 사고를 통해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비투스라는 것은 내재된 습관화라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오인된 잘못된 인식작용이 이제 내재가 돼서 그게 습관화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다시 상징적 폭력이 이제 나한테 와도 그것이 폭력이라고 인식을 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또 다시 잘못 이해하게 되고 그것이 반복되는 이 세 가지 카테고리가 하나, 둘, 세 개가 연결돼서 이렇게 돌고 도는 그런 악순환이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학력 학벌주의가 그런데 우리 사회에서 학력 학벌이라고 하면 비판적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아, 그것이 어떤 사람을 평가하는데 기준이 될 수 있다라고 모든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생각을 하죠. 그런 것처럼 이것을 이제 잘못 생각하게 되고 그것이 내재돼서 그것이 이제 악순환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상 보면 사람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아니면 어떤 인재를 기용하는 데 있어서 학벌이나 학력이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가 없죠. 그런데 이러한 학력 학벌주의에 대한 개념이 내재화가 되어버려 있어서 결국에는 끊임없이 맞물리는 이 악순환 속에서, 구조 속에서 체계화가 되어버려서 이 틀에서 구성원들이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학력 학벌주의가 가진 문제들이 이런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 학력 학벌주의가 우리 사회에 어떤 문제를 가져다 주었느냐? 정말 문제는요, 인간 기능주의로 전락을 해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유행하는 이 스펙이라는 단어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스펙이라는 단어는 제품 설명서를 specification, 스펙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아니라 한 어떤 기능을 가진 제품의 사용 설명서를 specification이라고 했었는데, 결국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스펙이라는 것들은 뭘까요? 사람들이 어떤 이력을 쌓았느냐, 어떤 역할을 가지고 있느냐, 그러니까 그 사람의 존재나 어떤 가치에 대한 고민보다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능을 더 우선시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스펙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그것이 이제 마치 어떤 기준인 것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학력 학벌주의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 중에 하나죠. 자, 이런 기능주의가 결국에는 인간성 상실을 가져다 주게 됩니다.
여러분, 물건이 아프지 않죠? 물건은 아픔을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아픈데요. 요즘에 보면 갑질이라고 해서 어떤 약자들, 을에 대해서 전혀 인간적인 대우를 해주지 않고 마치 물건을 다루듯이 하는 갑질을 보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이 학력 학벌주의가 가져다주는 직접적인 폐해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그렇게 사용할 수 있나요? 없죠. 학력 학벌주의 사회가 바로 이러한 것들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것과 맞물려서 이런 사회에서 만연한 학력 학벌주의에 대한 문제가 교회에도 고스란히 침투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교회가 사회 문제를 떠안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사회 안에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과거 초기 기독교 사회만 봐도 사실 교회가 사회를 선도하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가령 초기 기독교의 모삼률 선교사가 했던 그 평등주의 같은 경우는 양반과 천민으로 나눠져 있었던 교회 안의 풍습을 깨버리고 계급주의를 타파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다라는 이 평등주의를 교회 안에 주입시켰고, 결국 이러한 평등주의가 갑오개혁으로 연결이 되어서 우리나라의 계급제도가 철폐되는 그런 역할을 했었습니다. 이렇듯 초대교회에서는 사회 문제를 교회가 답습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사회를 선도하는 역할을 했었던 것이죠. 그런데 시대가 지나면서 그 반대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교회에서의 학력 학벌주의는 단순히 학력 학벌로만 사람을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 위에 어떤 영적인 권위, 신적인 권위가 더해져서 인력을 가동하기 위해서 학력 학벌 플러스 어떤 영적인 권위까지 더해지게 된 것이죠. 사회에서는 이러한 학력 학벌주의가 인간성을 상실하게 하는 병폐를 가져다 주었다면, 교회에서는 단순히 인간성 상실이 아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피조물, 우리 인간을 하찮게 만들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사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작품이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마스터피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어떤 의미이냐 하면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아주 정성 들여서 만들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준을 정해놓고 사람을 평가할 수 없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른 기준이 적용돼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가 추구해야 할 가치이고 성경이 가르치는 교훈입니다. 그런데 만약 교회가 학력 학벌로 사람을 평가하게 된다면 그것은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것과 반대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되는 것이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초기 한국 교회, 한국 선교사가 우리나라에서 활동했던 것을 보면 계급주의를 타파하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평등하다는 그 이념을 사회에 심어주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했었고 또 대가를 치르기도 했었죠. 학력 학벌주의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교회가 가져야 할 가치와 가장 배치되는 이념입니다. 따라서 교회가 학력 학벌주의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를 타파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학력 학벌주의를 타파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학력 학벌주의에 대한 타파를 위해서 이 혐오와 한국교회 이 책에 어떠한 해결 방안이 있을까라는 고민을 담아 놓았습니다. 먼저 그 대안으로 영국교회의 모델을 살펴보았는데요. 사실 영국은 한국과 상황이 많이 다르기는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이 있다면, 영국교회는 인재를 선발할 때 학력이나 학벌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신앙과 또 신앙 고백, 그리고 주변인들의 추천을 통해서 인재를 채용합니다. 특히 목회자를 선정할 때는 더욱더 그런데요. 우리나라처럼 채용 공고에 학력이나 학벌 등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죠. 사실 영국교회도 지난 과거를 돌아보면 이러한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특정 학교를 졸업하거나 아니면 어떤 계급 이상이어야만 성직자가 될 수 있었는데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문제들이 있어 왔고 부정과 부패가 굉장히 심각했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국 성공회는 이러한 폐단을 극복하기 위해서 교구제도, parish system이라고 부르는 교구제도를 통해서 제도적 한계를 설정해서 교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의 리더를 선별할 때 학력이나 학벌을 보지 않고 개인의 신앙 그리고 주변인들의 추천을 통해서 사람을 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력 학벌이 기준이 될 수가 없겠죠. 목회자를 훈련시키는 과정에서도 학력 학벌을 보지 않습니다. 특히 영국 성공회는 목회자를 선발할 때 지역을 우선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 우리나라를 비교했을 때 경기도에 사는 사람은 경기도에 있는 교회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또 광주에 만약에 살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광주 지역에서 사역을 할 수 있도록 하죠. 그러니까 이 지역을 넘나들면서 사역할 수 없도록 철저하게 한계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학교가 좋은 학교냐, 어떤 학교가 더 좋지 않은 학교냐에 따라서 활동의 범위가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곳이 어디냐에 따라서 활동 범위가 정해지는 것이죠. 특히 영국은 전국에 그 대학들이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고 특별히 어느 학교가 명문대학이다 라고 표현하기가 어려울 만큼 전국에 다양한 대학교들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신학교도 마찬가지죠. 때문에 어느 학교를 졸업했느냐 졸업하지 않았냐에 따라서 목회자의 질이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영국 교회는 그 제도적으로 특정 집단 혹은 특정인의 권력을 제한하고 권한을 자의적으로 행사하기 힘든 구조입니다. 이처럼 학력 학벌주의를 타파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고 또 이것이 제도적으로 잘 정착이 되어 있죠. 자, 그렇다면 한국 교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궁금하시다면 여러분들께서 이 책 혐오와 한국교회를 꼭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학력 학벌주의는 사회 구성원을 지배계층과 피지배계층으로 구분하는 역할을 합니다. 모든 차별을 정당화하고 또 근본적인 틀을 제공하죠.
그런 이런 사회적 문제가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때 교회는 또 다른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 아래에서 모든 인간이 평등하다라고 말씀하셨듯이 교회는 그 어떤 조직보다도 평등해야 합니다. 모든 구성원이 하나님 앞에서 같아야 하죠. 그러나 이 학력 학벌주의가 교회 안에 들어오는 순간 교회 안의 구성원들은 계급화되고 계층이 나눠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 학력 학벌주의가 더 이상 교회 안에 침투하지 못하도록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더욱더 힘을 써야 하겠죠. 그리고 성경이 말하는 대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던 그 말씀처럼 타인을 나보다 높게 여기든 낮게 여기든 하지 않고 모두가 같은 상황 속에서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대화하는, 그리고 소통하는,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단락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차별과의 싸움으로 시작했던 초기 한국 기독교의 역사가 말해주듯 이제 한국교회는 학력 학벌주의 타파라는 새로운 도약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다. 이 책이 그리고 이 주제가 학력 학벌주의를 타파하고 또 교회 안에서의 차별을 조금이나마 완화할 수 있는 촉매가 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